누군가 대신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각성약 드셨네?
원래 각성약 먹는.
빠삭하는 각성약이죠.
웬일로 치명타 없었지? 불안하다. 들었다 와요. 그냥 안 오네. 도발 때문인가? 사라졌다.
켈시온 죽으러 가.
아, 도발 써주세요.
사라졌어.
가운데 돌아요.
이거 끝나고 도발 쓰시면 돼요? 아니네.
안 먹혔는데.
오우.
자, 한 바퀴 돌아야지.
돌아요, 돌아요.
마린 때문에 헷갈려. 멜라가 안 돼요.
장판.
도발? 와요. 안 오네.
무조건 오는 건 아닌가 봐요.
아, 돌진이 아니었구나. 그냥 이동인 거구나.
돌아요.
회오리.
저일 것 같긴 한데.
위쪽 두 워로드 중 한 명입니다.
사신이 같이 돌죠. 사신이 같이 돌아다니죠. 도발이 결속 파란색 아래로.
난입. 머리 위 확인할게요. 뭐 없으신 분은 위에서 빨간 고대로 치면 돼요. 비노님 아래, 화신님 아래.
와버려졌네.
돌아요.
왜 도발이 안 먹혀? 오케이, 도망쳤어요.
도망이요.
회오리.
이거 회오리 조심.
회오리.
멜라 같이 돌아다녔다.
오리님 아니면은
반대로 돌아.
저 끌려갔어요. 한 바퀴예요.
돌리고 회전.
돌기, 돌기, 돌기.
도발. 무력화가 될 수도 있는데 멜라 3초 남았어요.
장판.
멜라 안 됩니다.
무력.
무력화.
버블 들어갔어요.
안 돼, 먼저 써버렸는데.
응?
아비오. 큰 스킬 하나는 아직 쿨이랍니다. 사라지진 않았나?
32줄 돌아요.
도발.
장판.
괜히 했네요. 죄송합니다.
아야.
아, 야.
30줄 한 조금 남았어요. 결속.
인원이 살짝 여기서부터. 네.
자, 구슬 잘 조심하시고. 푸딩 거기 조심.
어, 아, 구슬이
1.
예, 2, 3.
5.
다 했어요.
좋아요.
피누나 먹고.
도발 안 떴고.
자, 파란 놈 등장.
왜 여기서 오지? 연락 혹시 모르니까 드릴게요.
얼어요.
나,
아파요. 장판, 장판.
장판. 아야.
마치 주사 맞는 기분이었는데, 지금.
도발.
<laughs> 무감각하게.
아파요. <laughs>
언제 던지는 거지?
빨간 놈, 자.
많이 뺐다. 빨간색 위로.
빨간색 위로. 결속 있으신 분도 위로, 파란색 아래로.
금색 버프 있으신 분 위로.
검색 버프비요.
파란색 푸딩님 위로, 아, 아래로.
한 번 더.
푸딩님 아래로.
아래로?
네, 푸딩님 아래로. 머리님도 아래로.
마이님, 마이님 좋아요.
빨간색 기다리세요. 갈 거예요.
뭐야, 얘 뭐야?
빨간색 가고 있어요.
아이고.
회오리로.
아이고, 아이고.
어, 야야야, 와우.
선생님, 거기서 힐 먹고 싶어요.
자, 죽지 마세요.
에?
저도 거기서 힐 먹고 싶어요.
아, 어떡하지. <laughs>
거의 적용되나요? 궁금한데.
<laughs>
마음으로.
그렇긴 한데 쓰면 안 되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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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왔어요.
도주, 도주.
도망이요.
3시 쪽에 있어요. 4시. 장판.
언제 쓰는지 모르겠네. 화질을 낮게 하는 방법도 있겠는데?
도발이요?
도발 화신님. 오른쪽으로 오세요. 딜하시는 분.
그 빠져.
이거 바닥.
터진다.
빠져, 빠져. 어, 보이지?
빠지기 실패.
응, 조그맣게 그런 용암처럼 그런 게 떠.
날라.
장판, 무력.
근데 이게 가끔
무력화요.
있어요.
가다가 이제 헷갈리니까.
에스더 게이지 다 차있어요, 지금.
네, 다 차있는 거 확인.
결속 준비.
아, 치명타가 안 떠.
결속 자리로 구슬 조심하세요. 자기 자리 구슬 확인.
개고기.
왜 있었고.
1.
2, 3.
5,
다 했어요.
7번, 8번.
아, 지명타가 안 터져요.
자, 빠져있었죠?
넬라 드릴게요.
빠져야 돼요. 딜 안 들어가요.
맞고 뒤져라.
뻥.
아, 몇 번 하니.
보라색.
도발 없어요. 도발 안 돼요.
좀 지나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것 맞고 죽어라. 어디 갔누?
나다. 야,
어린이 손 있으시고
0.5 실리안. 오열.
순삭 당하셨는데?
손 있으시다가 이렇게 가버리셨네.
<laughs> 어린님 궁 땡기다가 사라져가지고 방향을 잃고 죽어버렸어요.
넬라 없어요.
빠져요. 우리 팟이 다 어디 갔나.
터져요. 넬라가. 아, 파츠가 없었네.
여기 힐 깔았어요.
와, 힐 색깔이 영롱한데요?
아,
빠져요.
터진다, 터진다.
좋은 쉴드였습니다.
공포.
비노님, 비노님이에요?
비노님 공포.
가운데 공포.
비노님 공포예요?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무력화하면 되지. 자, 됐습니다. 아,
비노님 댄싱 머신.
넬라.
어?
잡힌 거 같은데?
이거 잡혔어.
잡히면 어떻게 돼요?
잡기도 했네?
잡는 게 있었어요?
신규인가?
근데 장판이 파란색이긴 했는데 방금.
걔 못 본 것 같은데?
끝내주십시오.
다 잡았다, 이제.
마지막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냐?
띵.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 없었다.
이제, 아, 여기가 입구였어?
정답. 자, 만찬 52분 남았습니다.
30분 남았어요.
아이, 한 방에 깹니다, 발탄은.
이렇게 먹으셨어요.
원래 1패가 더 힘든 법.
인정.
이게 어디지? 뭔가 여기서 딱 점프하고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사실상 저번 주에 1렘 잡은
자, 위로 오세요.
<laughs>
수보다 발탄 try 횟수가 더 많았다는 거.
아니에요. 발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저희는 발탄은 금방 깰 겁니다. 그죠?
저번 주는
사실 1렘은 try 많이 하지 않았잖아요. 저번 주에.
그쵸.
30분 컷인가 하지 않았나요?
1시간 걸리긴 했었어요.
근데 어디야, 뭐.
1시간 걸렸나요?
네.
처음 할 때.
자, 카운터로 바꿔주시고
파포.
저희 이번에 이틀째입니다.
저번에 카드를 뭐 들고 왔지?
파괴폭탄, 부식폭탄 드시고
아, 파괴가 어딨냐? 없네. 들어야 됐다.
스킬 바꾸시고
잠깐만요. 시정지 들었고.
각성기 바꾸고.